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오늘 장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결전의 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월 의장 연설에 따라 지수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현금화 강조드리면서 방향성 확인하고 포지션 잡는 것이 유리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기회비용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집중해서 방향성에 맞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중요한 이벤트들을 앞두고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 말씀드릴 거예요. 제 포지션과 관련된 얘기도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대한 핵심만 간결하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 4시에 금리가 결정이 됩니다. 이번에 0.25% 인상 확률이 97.7%로 0.25% 인상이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것은 4시 30분에 예정되어 있는 파월 의장 연설이에요. 한 20, 30분 정도 진행이 될 텐데 여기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거예요. 집중해서 봐야 할 점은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그리고 그에 따른 금리 속도 조절에 대한 발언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현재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연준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보셔야 되고, 경기 침체도 최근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 등을 보면 미국의 소비 경기가 빠르게 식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을 어느 정도 반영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경기 침체에 대해 연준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체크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시장이 경기 침체에 대해 조금 과소평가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과거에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시장이 결국 상승했던 이유는 경기 침체가 호재여서 상승한 게 아니에요. 경기 침체를 꺾어버릴 정도의 강한 경기 부양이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한 겁니다. 다만 지금 막상 금리 인상을 중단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경기 침체를 꺾어버릴 수준의 부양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절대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경기 침체에 대해 어떤 발언을 하는지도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금리 속도 조절에 대한 부분도 보시면 연준은 지난 12월부터 금리 속도 조절을 피봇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 시장에는 연착륙과 피봇 기대감에 대한 부분이 일정 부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번에 만약 이 부분을 매파적인 스탠스로 선을 긋는다면 시장에 분명 큰 충격이 있을 거란 얘기가 돼요. 따라서 이 세 가지 체크포인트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을 어떤 스탠스로 보여주냐에 따라서 시장 방향성이 결정이 될 거예요. 요약하면 극매파적인 스탠스부터 비둘기파적인 스탠스까지 총 4가지 스탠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극매파적인 스탠스가 나온다고 볼게요. 작년 잭슨홀 미팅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고 연준의 목표인 2%에 도달하려면 멀었다라는 발언이나 올해 금리 인상은 지속이 될 것이고 금리 인하는 없다는 등의 발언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시장은 큰 하락이 나올 겁니다. 두 번째로 매파적인 스탠스는 이것보단 조금 완화가 된 스탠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이 내려오고 있지만 노동시장이 건재하고 경제가 튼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발언이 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로 애매한 스탠스, 즉 매파적인 발언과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동시에 하는 경우입니다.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앞으로 나올 데이터에 의해 결정한다고 하면서 지금 확답할 수 있는 것은 없다는 식으로 애매한 말로 우회 답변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둘기파적인 스탠스 보시면 인플레이션에 대해 긍정적인 발언들을 하면서 피봇에 대해 언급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면 시장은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 스탠스를 간략하게 봤는데 개인적으로 1번과 4번처럼 극매파적이거나 비둘기파적인 발언보다는 2번과 3번처럼 매파적 혹은 애매한 스탠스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인플레이션이 내려오고 있는 사인은 확인했지만 섣불리 피봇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기에는 과거에 뼈아픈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금리를 그렇게 올릴 생각이 없다 하더라도 일단 발언 자체는 매파적인 기조를 유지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시장 해석이 중요해지는데 그에 대한 시그널은 분명 기술적으로 나타날 거예요. 지수도 보셔야 되지만 채권금리, 빅스지수, 달러 인덱스가 다시 상승세를 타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 이번에 애매한 스탠스를 보여준다면 어느 방향도 나오지 않고 계속 위아래 혼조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다음날 있을 애플과 구글, 아마존 실적 발표와 고용지수에 의해 방향성이 결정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예측보다는 대응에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양한 시나리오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대응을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해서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포지션과 view에 관련된 내용은 파월 의장 연설 보고 바로 목요일 새벽 5시쯤에 채널 커뮤니티 통해서 올려드릴 예정에 있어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채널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내용을 확실히 전달하고 소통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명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3월부터 채널 멤버십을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건 구체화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